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즌4 이단심판관 공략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이단심판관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호불호를 많이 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해요. 아무래도 캐릭터 자체가 좋게 말하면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너무 단조로운 캐릭터이긴 합니다. 그래서 금방 질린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화려한 스킬 이펙트와 준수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뉴비분들이 처음 시작하시기에 나쁜 캐릭터다라고 생각까지는 안 하는데, 아무래도 단조로운 스킬 구성 때문에 많은 애정을 주지 않는 분들이 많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런 이단심판관 한번 공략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스킬 트리입니다. 이단심판관은 물리 공격력 캐릭터입니다. 따라서 물리 크리티컬 히트를 먼저 마스터를 해주면 되겠고요. 기본기 스킬에서는 커팅 대시를 1레벨을 주어서 이동기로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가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무기 막기를 1레벨 주고 나서 사용을 해도 되겠다 설명을 드리면 되겠고요. 단죄 십자가의 경우에는 찍지 않습니다. 데미지 파고댐이 생각보다 약해요. 다음으로 성화입니다. 성화의 경우에는 시전 시 데미지를 입히며 무기의 명속성과 화속성을 부여합니다. 또한 무기 자체에 이렇게 불꽃 모양이 나오게 돼요. 성화 같은 경우에 최대 스택 개수가 정해져 있으며 스택을 1 소모해서 전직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 내가 사용한 스킬의 일정 데미지가 추가적으로 도트딜로 들어가요. 또한 이 성화의 경우에는 스킬 레벨에 따라서 도트 데미지 자체가 달라지는지라 최대한 성화의 높은 스킬을 올릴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레어 아바타 상이라든가 이런 거의 효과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플래기의 정수입니다. 성화 상태의 몬스터에게 플래기의 정수를 던지는 경우 폭발이 일어납니다. 혹은 이 플래기의 정수가 묻어있는 상태에서 성화 스킬을 던지더라도 폭발이 일어납니다. 다만 성화를 먼저 붙인 상태에서 성수를 뿌리는 경우에는 큰 십자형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나요 하실 수 있는데 데미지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큰 십자형 폭발은 플래기의 정수로만 일으킬 수 있으며 큰 십자형 폭발이 일어나는 경우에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도 동시에 소각 상태가 일어난다. 이 정도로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스킬은 정수 뿌리기인데요. 사실 플래기의 정수와 아예 동일한 스킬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정수 뿌리기의 경우에는 몬스터들한테 정수를 흩날리는 식으로 이렇게 사용되는 이펙트에 대한 차이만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다만 정수 뿌리기의 경우에는 큰 십자형 폭발은 일으키지는 못한다. 큰 십자형 폭발은 플래기의 정수로만 가능하다. 하지만 이 두 스킬 모두 데미지 자체는 아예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플래기의 화염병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마스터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자체 패시브 때문에 적중률 보정이 그리고 약간의 공속 보정이 있다. 또한 backstep 중에 특정 기술을 사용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스킬들을 전부 다 굴리고 나서 backstep을 사용하면서 정수를 뿌리는 식으로 캐릭터를 운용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징벌의 일격입니다. 사실 이런 스킬들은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는 스킬들인데 징벌의 일격의 경우에는 일단 실전팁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공중 사용도 가능하며 거리 조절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실전팁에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즉결 심판입니다. 일반적인 잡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소각 상태의 경우에 적을 공격할 때는 약간 판정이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베고 휘두르는 모션이지만 몬스터가 소각 상태인 경우에는 몬스터를 잡아 찢는 듯한 모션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실 데미지의 차이는 아예 안 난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데미지 차이고요. 하지만 소각 상태의 피니시 공격은 약간의 무적 시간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야기도 이따 실전 팁에서 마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외의 스킬들은 전부 다 마스터를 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TP포인트 역시 모든 스킬들을 1씩 주고 제일 먼저 TP포인트 마스터를 해주는 건 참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는 TP포인트들은 고결한 경로에다가 최대한 넣어주면 되겠다. 또한 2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스킬룬은 45제, 참수에다가 최대한 많이 몰아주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인 스킬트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스킬 팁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2단 심판관의 스킬 팁으로는 일단 아까 패시브나 이런 스킬 설명드린 거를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성화입니다. 성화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바로 성화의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스킬을 사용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후디를 캔슬해주는 느낌으로 성화를 사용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는 성화 자체 쿨 타임이 10초라서 매 스킬마다 이렇게 후딜레이 캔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번 시즌 무기인 하이퍼리온을 착용하는 경우 성화의 쿨 타임이 2배가 됩니다. 따라서 20초마다 쓰는 스킬이 돼가지고 사실 성화를 언제든 쓸 수 있게 해준다, 그 정도 의의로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버서커의 귀참이라든가 뭐 배틀메이지의 용화라든가 이런 식으로 자주 써먹는 스킬은 아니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쿨마다 사용하는 딜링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성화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성화 시스템의 경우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몬스터한테 성화를 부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플래그의 정수 같은 걸 쓰면은 이펙트가 일단 엄청 커요. 그래서 이 데미지가 와 진짜 센 거 아니냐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자, 단순하게 플래그의 화염병만 던지고 나서 이 최종 데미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 두 가지의 데미지를 더해주면은 728, 561, 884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엔 정수까지 한번 던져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수까지 던져서 몬스터의 소각 상태를 발생을 시켰는데요. 자, 이번 데미지를 한번 확인해보자면 성화 데미지와 플래그의 화염병의 데미지가 726, 913, 137로 아까 사용한 데미지와 사실상 거의 차이가 <laughs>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소각이라는 거는 남아있는 성화 데미지를 한 번에 터트릴 수 있게 해주는 매개체이지 이펙트가 화려해서 데미지가 높은 거는 절대 아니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예시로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성화 상태의 몬스터한테 정수를 사용하는 경우 이펙트가 엄청 화려해요. 그래서 데미지가 뭔가 되게 세 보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 데미지가 117, 480, 284가 나왔죠. 그러면 이번에는 정수 뿌리기로 데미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데미지는 1161, 963, 211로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펙트 자체는 플래그의 정수가 정말로 데미지가 <laughs> 세 보이지만 실전에서는 정수 뿌리기로 터트리든 플래그의 정수로 터트리든 데미지적으로는 전혀 상관이 없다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화염병과 정수, 그 다음에 정수 뿌리기, 징벌의 일격까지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순서 같은 경우에는 크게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플래그의 정수를 뿌리는 경우에도 몬스터들이 이렇게 불이 붙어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정수를 뿌리더라도 다시 한번 몬스터들이 정수들이 묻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콤보를 사용할 때 이것만큼은 안 돼요. 이 기본적으로 성화가 붙어있지 않는 상태에서 플래그의 정수로 정수를 묻히고 정수 뿌리기로 다시 한번 정수를 묻히는 것만 좀 지양을 해주시면 되겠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즉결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즉결심판이라는 스킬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즉결심판의 데미지와 소각 상태의 즉결심판의 데미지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펙트만 보면은 소각 상태의 즉결심판이 굉장히 이펙트가 화려해요. 그래서 소각 상태에서 즉결심판을 쓰면은 뭔가 더 멋있어서 이게 더 좋나요 하는데 사실 데미지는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입니다. 소각 상태에서 즉결심판을 쓰면 매우 미세하게 강력해진다. 그렇다면 소각 상태에서 즉결심판을 아예 쓸 필요가 없는 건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제가 즉결심판을 1레벨을 주는 이유는 소각 상태에서 즉결심판을 쓰는 경우 캐릭터한테 약간의 무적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게 이 즉결심판 같은 경우에 소각 상태를 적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쓰는 경우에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처음 돌입되는 무적 시간이 약간 짧은 편이에요. 이거 타이밍을 약간 예측하는 식으로 써줘야 됩니다. 버서커의 러스트라든가 소드마스터의 비연참이라든가 혹은 베가본드의 비상처럼 무적기로 평상시에 잘 활용할 수 있냐라고 하면은 조금 어려운 스킬이기는 하다. 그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소각으로 인한 무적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backstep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backstep을 쓴 상태로 이렇게 5초기들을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backstep을 굳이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쌓여도 되지 않나요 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뭐 제자리에서 사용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backstep을 쓰는 경우가 단 한 가지 있습니다. 몬스터가 이렇게 겹쳐 있을 때에는 이 스킬들이 바로 앞에 판정이 아닌지라 약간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한 경우 때문에 backstep을 쓰면서 이렇게 저는 주로 5초기들을 활용하거나 합니다. 그래서 몬스터랑 완전 딱 달라붙어 있을 때 backstep을 이용해가지고 약간 거리를 벌리면서 5초기들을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징벌의 일격입니다. 징벌의 일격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를 누르지 않고 징벌의 일격만 쓴 경우에는 이 정도의 거리가 되지만 방향키를 앞으로 누르면서 징벌의 일격을 쓰면 훨씬 더 멀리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에는 징벌의 일격을 이동기로 쓰고 단죄 십자가가 한번 데미지 버프를 크게 받았어요. 그래서 단죄 십자가를 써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징벌의 일격의 데미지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 버프를 받아도 단죄 십자가에 주지 않고 징벌의 일격을 그냥 상황에 맞춰서 이동기로 사용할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 AK는 콤보를 5초기들을 전부 다 묶어줬지만 상황에 맞춰서 징벌의 일격만 따로 이동기로 사용할 때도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콤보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제 경우에는 콤보를 총 3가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었던 이 5초기들을 묶는 콤보, 두 번째로 40초기인 업화의 소용돌이와 참수를 이렇게 묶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0제와 80제 역시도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스킬만 묶어서 쓰고 있고요. 이제 공통적인 점으로는 이 세 가지 스킬 전부 다 같은 쿨 타임의 스킬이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콤보를 묶고 있고, 다만 20초기의 경우에는 제 경우 콤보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35제인 소용돌이의 경우에는 약간 좀 몬스터한테 붙어서 사용해야 돼요. 하지만 30제인 충격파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한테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데미지가 풀로 들어갑니다. 다만 이 35제와 40제 같은 경우에는 뭐 붙여서 쓰려면 붙여서 쓸 수는 있겠다 싶기는 한데 30제 스킬과 35나 40제 스킬을 콤보로 사용하는 거는 약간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30제의 경우에는 몬스터 패턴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좀 멀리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스킬이다 보니까 별개로 사용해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팁이라고 할 만한 게 많다기보다는 스킬 자체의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을 주로 <laughs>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그럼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무기입니다. 무기의 경우에는 하이퍼리온, 그리고 한이서린, 울분의 배틀액스, 티타나이카, 라이언하트, 타왕 샤우타 이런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번 시즌에서 이단 심판관은 반드시 하이퍼리온을 착용해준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자면 애초에 하이퍼리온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무기예요. 사실 일반적인 캐릭터들은 이 스킬 공격력과 물마공이 19에서 20% 이 정도 되면은 그냥 애초에 좋은 무기인데 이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거기에다가 물마크 100짜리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게 무기 체급 자체가 높아요. 따라서 이단 심판관은 본캐든 부캐든 무조건 하이퍼리온을 먼저 맞춰야 된다. 이 정도로만 설명드리고 다른 아이템들은 사실 추천드리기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방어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방어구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맹공 고점 세트를 가주는 것이 가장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 트리가 되겠습니다. 맹공 고점이라고 하면은 하의와 신발에는 낭인 아이템을, 어깨와 벨트에는 서브마린 아이템을, 본인이 암속성 2단 심판관을 하는 경우에는 벨트에다가 다크고스 벨트를, 본인이 화속성 2단 심판관을 하는 경우에는 어파 벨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명속강으로 몰빵을 해주는 경우에도 명계 벨트를 사용할 수는 있기는 합니다. 그 이유는 성화라는 스킬 때문에 명속강과 화속강의 최대 수치가 동일하게 맞춰지기 때문에 본인이 명속강에다가 최대한 투자를 해주더라도 화속강 역시도 올라서 명계 벨트 자체를 사용할 수는 있는 최소 조건이 된다 말씀드리면 되겠고, 그때는 자결론 한 개를 껴주면 되겠습니다. 얘기가 좀 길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수속성 2단만 안 하면은 속성 추가 데미지 6%를 부여하는 벨트를 2단 심판관은 어떤 속성이든 다 착용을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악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악세의 경우에는 본인이 13강 이상이다. 목걸이와 반지에서 황홀경 효과가 붙어있는 물소리의 기억과 반짝임의 향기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13강 이하다. 그러면 폴른소울 necklace, 변화 적응의 목걸이, 카프리 엠퍼 necklace, 그리고 반지에서는 로스트 하트링과 변화 적응의 반지, 아쿠아 게이트 링까지 착용이 가능하겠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엘리트 상의와 팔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사실 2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엘리트 상의의 경우 크게 가리지 않습니다. 물론 딜러 캐릭인 만큼 대지의 어머니, 광휘의 편린, Focus on Me 이 세 가지는 조금 피해주는 것이 좋고요. 본인이 고점을 원한다고 하면 음유시인의 유랑복이 가능하며 공속이 빠른 게 좋다. 물 위를 걷는 발걸음, 자신은 부활이 좋다. 퍼펙트 밸런스. 나는 backstep 쓰고 5초기를 사용할 때 그래도 backstep을 쓰다 보니까 슈퍼아머가 상시로 있으면 좋겠다. 달빛 아래 피는 붉은 꽃. 이 정도로 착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애초에 캐릭터가 자체적인 적중 보정이 있는 캐릭터라서 프로젝트 K는 굳이 안 가도 상관은 없다. 다만 있으면 껴도 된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딜러이기 때문에 시너지 아이템이 자연의 송곳니는 착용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는 궁금함이 많은 영혼, 마나 오버플로우, 알레아 약타의 에스트 이 세 가지 전부 다 기대값이 비슷해요. 그래서 뭘 껴도 크게 상관은 없다 설명을 드리면 되겠으며, 마나 오버플로우를 끼는 경우에는 어깨에 공허 어깨를 착용함으로써 고점 세팅을 노릴 수 있다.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2단 심판관처럼 45제 스킬룬에다가 몰빵을 하는 경우에는 종국에는 7tier에서 길고긴 인내 시간을 끼는 것이 굉장히 좋다. 이 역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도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보조 장비입니다. 2단 심판관의 경우에는 45제랑 65제의 데미지가 센 편이에요. 그래서 최고의 고점은 아테나의 지혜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아테나의 지혜의 경우에는 니베르의 계급장, 파르스의 황금잔, 엑소더스의 경전 이 세 가지 아이템들 역시도 약 0.2% 정도밖에 기대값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굳이 아테나의 지혜를 끼지 않다고 하더라도 니베르의 계급장, 엑소더스의 경전, 바르스의 황금잔 역시도 착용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단심판관 자체가 호불호가 상당히 많이 갈리는 캐릭터이긴 해요. 왜냐하면 스킬이 화려하고 이래서 처음에 할 때는 재밌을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지만 캐릭터 자체가 워낙 단조로운 느낌의 캐릭터라서 아무래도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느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던전이나 이런 걸 돌 때도 시원시원한 범위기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던전을 미는 속도가 또 나쁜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래서 부캐릭터로 한번 좀 찍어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 그때는 이단심판관 역시도 한번 추천드려볼 만한 캐릭터라고 생각은 된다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